안녕하세요. 임산부 어머님들 태교 코칭 강사 박소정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저는 감기가 좀 걸려서 목소리도 그렇고 좀 그런데요. 어머님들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 태교노트 두 번째 시간 아가라는 선물 주제로 어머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태교노트 어머님들 보여드릴게요. 노트 다 준비하셨겠죠? 오늘 두 번째 시간이니까. 이렇게 노트 한 편에 아가라는 선물이라고 크게 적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에는 좋은 글귀가 적혀져 있는데요. 한번 제가 읽어 드릴게요. 겁내지 마라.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다. 기죽지 마라. 아무것도 끝난 것은 없다. 걱정하지 마라. 아무에게도 뒤처지지 않았다. 조급해하지 마라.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울지 마라. 너는 아직 이르다 라고 하는 좋은 글귀가 적혀져 있습니다. 자, 어머님들 엄마가 되면 그런 것 같아요. 걱정도 굉장히 많아지고 걱정이 많은 만큼 잔소리도 늘어나게 되고 또 조급해지는 게 참 엄마들의 마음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꾸 옆을 바라보면서 비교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조금 더 뛰어났으면 좋겠고 조금 더 뭔가 많은 것들을 아이에게 제공을 해서 좀 빨리 아이가 나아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엄마의 <laughs> 마음이기 때문에 조급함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이제 어머님도 애기 낳아보세요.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한번 우리가 태교의 이 시간에 아, 내가 지금 현재 좀 걱정이 많았나? 불안감이 많았나? 그리고 마음이 굉장히 여유가 없이 너무 서둘렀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아가라는 선물 주제에 맞게 뱃속의 아가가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어요. 아가의 그 질문에는 엄마, 제가 엄마라고 부르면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아요? 라고 뱃속의 아가가 엄마에게 질문을 하고 있는데요. 엄마라고 하는 단어는 정말 가슴 뛰게 하고 또 눈물이 그렇게 왜 엄마라고 하는 단어에는 동반이 되는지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건 뭐냐면은요. 우리에게는 저도 그렇고 우리 어머님들에게 모두 누구에게나 엄마라고 하는 존재가 있잖아요. 우리 어머님들 친정 엄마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해요. 이 시간을 통해서 내가 이제 곧 엄마가 되려고 하는데 나의 친정 엄마가 또 있단 말이죠. 나는 딸이기도 하면서 이제 곧 엄마가 되려고 하는데요. 친정 엄마를 생각하면 우리는 엄마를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쉽게 본다라고 해야 되나? 저도 일도 하면서 또 새아이를 키우게 되다 보니까 시간에 굉장히 쫓기고 짜증이 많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한테 나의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도 않고 또 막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짜증을 낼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만만한 게 엄마인 것 같아요. 친정 엄마가 전화가 막 오면 좋은데, 마음은 좋은데 저도 이제 아, 엄마 나 지금 수업 들어가야 돼. 나 지금 공부해야 돼. 이렇게 괜히 그래요. 그러면서 엄마가 이제 아, 밥은 잘 먹고 다니니, 옷은 잘 입었니, 이렇게 이제 물어보면 괜히 그것도 또 짜증이 나는 거예요. 잘 알아서 먹는데 이런 얘기하려고 바빠 죽겠는데 전화를 해. 이렇게 이제 저도 된단 말이죠. 그런데 전화를 끊고 나면 항상 아, 내가 왜 그러지? 조금 잠깐 한 5분 정도라도 시간을 좀 내서 이렇게 좀 잘 얘기하고 하면 좋은데 내가 왜 그럴까? 또 이렇게 반성을 하다가도 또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가 <laughs> 좀 나쁜 딸인가요? <laughs> 우리가 한번 내가 엄마, 저는 엄마가 됐고 앞으로 엄마가 되실 우리 어머님들 친정 엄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엄마와의 관계가 어떠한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애착이라고 하는 단어를 참 많이 저도 쓰는데요. 어머님들 제 영상 많이 보셨으면 아, 태교 박소정 선생님은 참 애착이라는 단어를 많이 쓴다라는 걸 아실 텐데요. 엄마와 아이 사이에는 애착이라는 게 형성이 되고 그 애착이라고 하는 거는 나의 경험이 되죠. 그 엄마와 처음 사회적인 관계를 맺게 되는 그 대상이 엄마인데 엄마와의 그 애착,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 그 애착이 어떠한가에 대한 것에 따라서 내 안에 그 경험이 쌓여지게 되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내가 사회적으로 인간관계를 맺을 때 그것이 내재되어져 있던 것들이 밖으로 표현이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었을 때 뭔가 좀 기분 나빠하고 더 상처받고 그리고 내가 쓰는 어떤 언어라든지 그러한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나는 또 관계를 어떤 식으로 맺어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보면은 그것은 결국에는 내 안에 내재되어져 있는 엄마와 나와의 어떤 애착 관계에 있어서 신뢰감인지 불신감인지 부정성이 강한지 내 경험으로 내재되어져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애착은 또 내가 엄마가 돼서 내 아이가 생겼을 때 내가 경험한 만큼 나에게 내재되어져 있는 그 애착이라고 하는 그 경험들이 내 아이와의 애착의 관계에 있어서도 비슷하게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애착의 대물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내가 딸로서 나의 친정 엄마와 어떠한 애착을 형성하고 있는지, 어떠한 부분이 내가 엄마에 대해서 부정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고 또 좋은 부분들은 또 어떤 걸 가지고 있고, 내가 엄마에게 들었던 좋은 말들 아니면 상처받았던 말들, 우리 불편한 부분들, 이런 것들을 조금 뒤돌아 보시면 아, 내 안에 애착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형태로 내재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조금은 인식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부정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이렇게 <laughs> 덜어내시고 조금 더 긍정적인 부분들을 강화시키셔서 이제 앞으로 태교에 있어서도 그리고 태어나게 되는 아가와의 그 애착을 형성하는 그 과정에 있어서 좀 더 신뢰감을 갖고 긍정적으로 애착을 형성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축복과도 같은 감사한 우리 아가, 이 아가라는 선물 주제를 가지고 아가가 엄마, 제가 엄마라고 부르면 엄마는 어떨 것 같아요? 라고 질문을 통해서 우리는 친정 엄마와 나와의 관계를 좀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조금 어머님들 어려우시죠? 어렵게 제가 어머님들께 전하고 싶지는 않은데 저는 어머님들께 <laughs> 진실되게 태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어머님들 한 분 한 분이 그냥 제가 그냥 친숙한 언니로서 언니이지만 조금 태교에 있어서 어머님들에게 멘토가 될 수 있는 그런 대상자로 옆에 언니로 남아있기를 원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도 이렇게 올리고 있거든요. 어머님들 오늘 한번 태교노트를 통해서 잔잔한 음악을 들으시면서 나의 친정 엄마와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시고 그것을 태교노트의 글로 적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머님들 다음 시간에 아가라는 선물 주제 한 번 더 하는 시간으로 다시 한번 만날까 해요. 자, 오늘 반가웠습니다. 안녕.